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현장에 갈 거예요. 현장 지금 보여드릴 현장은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지만 주변 일대가 200세대가 넘게 들어오기 때문에 대단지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알파룸이 있고요. 다용도실도 두 개나 있고 테라스까지 있는 타입이니까 마지막까지 잘 보시면 되고요. 뭐 야당동이라든지 파주 이쪽은 제가 인프라를 설명 안 드릴게요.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바로 영상 들어갈 건데, 요번 영상은 조근조근 안내 도와드리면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내부 설명드릴게요. 전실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이렇게 4칸의 신발장이 있고요. 중문, 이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들어와서 우선 첫 번째 공간, 첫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. 위에는 LG 에어컨 달려져 있습니다. 각방형 온도장치 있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넉넉하다. 그리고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. 그 바로 옆에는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팬트리 공간을 만드셔도 되고요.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. 각방형 온도장치, 그리고 메인 욕실. 메인 욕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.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포인트는 골드 포인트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스프레이건 필수로 달려져 있고요. 이 공간이 저는 가장 좋습니다. 이 공간 바로 옆에 거실. 실제로 와서 보시면 작은 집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개방하셔도 되고요. 이쪽에는 TV 자리 넉넉하게 잘 나오고 에어컨 자리도 확보 잘 되어 있습니다. 샤시는 제가 좋아하는 KC 샤시를 사용하셨고요. 그리고 마루 같은 경우는 강마루, 구정마루로 시공하셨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1층 테라스는 이런 식으로 넓고 길게 되어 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펜스처럼 이렇게 펜스를 치시면 되고요.
안방으로 왔습니다. 안방 쾌적하게 돼 있고요. 위에 보시면 LG 에어컨 잘 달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돌아서 보면 드레스룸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. 굉장히 넓게 드레스룸을 이렇게 시공해 주셨습니다. 바로 옆에는 안방 욕실인데 메인 욕실만한 안방 욕실이 갖춰져 있네요. 그리고 이 집에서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, 주방입니다. 지금 요거 3개 다 드리는 거예요. 비스코프 이게 다 드리는 거고, 이쪽에도 수납장 잘 돼 있습니다. 식탁 등 잘 있고요. 그 밑에는 식탁 자리, 그리고 이쪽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하부장 보세요. 하부장 길게 잘 돼 있고 삼성 식기세척기 드립니다. 상부장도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LG 강파 오븐 렌지 드리고, 지금 보세요. 수납장 넉넉하죠. 이렇게 주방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죠. 다용도실 안에는 간이 주방 이렇게 있습니다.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도 충분히 잘 나오고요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간이 주방이 있고요. 주방 또 옆에 다용도실 하나 더 있네요. 다용도실 선반 이렇게 짜 놓으시면 많은 짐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1층에는 바로 옆에 아담한 크기의 테라스가 있습니다. 테라스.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테라스예요. 그리고 요 밖으로는 이제 주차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파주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알파룸을 겸비하고 있는 현장을 설명드렸고요. 현장 주변에 대단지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집 전체적으로, 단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은 단지가 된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전철역에서도 가깝다는 점 그렇게 하시면서 여기까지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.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